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봅니다. 요한복음 11장 39절에서 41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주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아멘. 오늘 부활절 오후 예배 다시 한번 우리가 모임 갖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제 얼굴 너무 많이 보니까 좀 지겹지 않으십니까? 이거 벌써 월요일서부터 시작해서 월화수목 금토일 한 9번 정도 제 얼굴을 지금 연달아 보는데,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 얼굴 보는 게 너무 즐겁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같이 한번 인사할까요? 우리 오랜만에 청년들도 많이 왔는데, 자, 부활을 축하합니다. 네, 원래 우리 기독교에서는요 성탄절보다 부활절이 훨씬 더 의미 있는 날이라고 처음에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이야 뭐 이 성탄절이 워낙 이제 온 세계 축제가 되는 바람에 부활절의 어떤 그런 기쁨을 많이 성탄절에 빼앗겼지만, 실제로는 우리 초대 기독교에서는 성탄절보다, 성탄절은 사실 별로 없었고요, 부활절이 훨씬 더 우리에게는 큰 명절이고 하나님의 그 어떤 영광의 날이라고 믿었던 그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부활절 날 다시 한번 그 초대교회의 믿음을 찾는 그런 귀한 시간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번 주 그 새벽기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부활에 대한 기쁨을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은데 어떤 말씀을 준비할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금요일 저녁, 그 다음에 오늘 오전, 그리고 오늘 오후까지 하나님의 한 가지의 주제로 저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오늘 얘기도 마찬가지인데요. 오늘 나사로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하고 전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우리의 삶에 대한 그 부활, 그것이 무엇인가, 그 은혜가 무엇인가를 여러분하고 잠깐 동안 나누고 우리 또 귀한 칸타타 듣도록 하죠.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 세 남매가 사이좋게 살고 예수님을 잘 믿고 살았는데 오빠 나사로가 갑자기 큰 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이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의 가정과 굉장히 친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볼 일이 있으면 항상 이 베다니 나사로의 집에 와서 머무를 정도로 예수님이 굉장히 사랑했던, 그리고 마음 편하게 가족처럼 여겼던 그런 집의 하나였습니다. 아마 성경에 나오는 어떤 가정 중에도 이렇게 예수님과 친했던 가정은 이 나사로의 가정 말고는 없다라고 할 정도로 친밀했던 가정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전도를 하고 있는데 그 오빠 나사로가 위독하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마르다하고 마리아가 갑자기 오라비 나사로가 쓰러지니까 예수님을 불러와 달라고 요청을 했고, 그 소식을 들은 사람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소식을 듣고 가지고 예수님께로 급히 달려오게 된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그 소식을 듣고 바로 출발한 것이 아니라 일부러 더 병자들을 고치고 더 말씀을 전하다가 일부러 늦게 가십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이미 예수님이 가는 도중에 나사로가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이 늦으신 거예요. 나사로를 병을 고치기에는 시간상으로. 두 번째는 더 중요한 이유인데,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죠. 너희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다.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일부러 나사로가 죽을 것을 기다리신 것처럼 늦게 가신 겁니다. 자, 예수님이 4일 만에 이 나사로의 집에, 다시 말하면 죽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4일 동안 이미 썩어서 냄새난 나사로의 무덤을, 그 무덤의 문을 열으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게 되죠. 제가 오전에도 얘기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사람의 영혼이 3일 동안 머무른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4일째가 됐으면 영혼도 떠나간 시간이 된 거죠. 물론 뭐 자기들 생각인데 성경에 그런 건 없고요. 우리는 원래 이제 사람이 세상을 떠나면 바로 영혼도 떠나는 것인데 이스라엘 사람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몸에 향유를 바르는 작업을 그래서 하는 겁니다. 그럼 그 영혼이 3일 동안 떠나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살아있는 사람처럼 취급을 하는 거죠. 근데 4일째가 됐다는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4일째가 됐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기들의 개념으로 이미 영혼이 떠나가서 그 시신은 더 이상 쓸모없는, 쉽게 말하면 냄새나는 정말 그런 썩은 육신에 불과한 몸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4일간의 기간 동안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사로가 썩기를 기다렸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오늘 마르다하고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뭐라 그래요? 주여, 우리 오라비가 죽은 지 나흘 4일이 되었습니다. 이미 그 몸에서 썩은 냄새가 납니다. 그러니 그 동굴의 무덤문을 여는 것을 멈춰달라고 부탁을 하는 거죠. 열 수 없다고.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4일의 고통의 기간, 죽음의 기간, 어떻게 보면 마르다와 마리아가 자기의 구원자이신 그리고 희망이었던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보냈던 이 4일 동안의 기간이 반대로 나사로라는 죽은 사람에게는 천국의 기쁨과 영생의 소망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제가 한 3년 전에 이 본문을 가지고 이런 내용을 한번 여러분에게 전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사로가 부활해서 좋아했을까요? 싫어했을까요? 살아난 나사로가 기뻐했을까요? 싫어했을까요? 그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저 같으면 굉장히 기분 나빴을 것 같아요. 천국에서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내려오라 그래가지고, 나 이제 하나님하고 잘 살고 있는데 왜 갑자기 나는 또 내려오래? 이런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인간적인 개념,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사람의 사고는 너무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우리 편의적이라는 거죠. 지금 나사로가 슬픈 게 아니라 누가 슬픈 거예요? 마르다하고 마리아가 슬픈 겁니다. 죽은 나사로는요, 이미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있던 예수를 믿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죽은 나사로조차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다시 불러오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 내 감정으로, 내 아픔으로 이 나사로가 죽은 4일 동안이 슬픔과 절망과 고통의 기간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지 않은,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와 주지 않은 그런 낙심의 시간이고 절망의 시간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생각은 전혀 다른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기다리는 시간이고 부활의 소망을 기다리는 시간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내는 시간이라 이 말씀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이 4일간의 기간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뭐 한 번 만날 수도 있고 두 번 만날 수도 있고 여러 번 만날 수도 있는 거죠. 우리가 아무런 걱정과 근심과 염려가 없이 살다가 그냥 죽으면 그 사람에게는 기쁨이라는 것이 별로 크지 않습니다. 근데 한번 보세요. 지금 나사로가 4일 동안 죽어 있다가 다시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4일이 지난 다음에 낙심과 슬픔 속에 있던 마르다하고 마리아는 예전에 오빠가 평상시에 정상적으로 살았던 것보다 죽었다 다시 살아난 오빠를 보고 얼마나 더 기뻤겠어요. 여러분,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4일의 아픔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4일의 아픔이고 4일의 고통인데, 하나님 볼 때는 4일의 영광이고 4일의 소망이고 4일의 기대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한마디, 그 한마디, 나사로야 일어나라는 그 한마디로 그 4일간의 고통과 절망은 사라지고 그 가정의 새로운 희망과 새로운 인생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위에, 그 가정 위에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염려와 걱정을 통해서 우리 하나만 문제가 해결되고 나만 끝나면 된다. 저도 물론 기도할 때 그런 적이 있습니다만, 그렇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면 내 문제가 해결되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끝이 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이 고통을 이기고 슬픔을 이김으로 인해서 나사로의 가정에 마르다하고 마리아의 마음속에만 용기와 희망과 생명이 솟아난 것이 아니라 이 예수님의 놀라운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고 있던 수많은 사람들, 그 예수님을 비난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의 영광으로 바뀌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에 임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거죠. 어쩌면 우리가 갖고 있는 4일간의 고통이라는 것, 4일간의 아픔이라는 것, 4일간의 염려라는 것, 누구에게나 있는 것이지만 그것은 내 개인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놀라운 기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해야 되지 않나요? 이 분위기에서는 아멘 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성가대가, 찬양대라고 불러야 돼요. 정확한 명칭은. 찬양대가 열심히 연습을 했습니다. 몇 분을 위해서 열심히 한 거죠? 제가 장로님한테 아까 들었는데 25분 정도 오늘 연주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25분을 위해서 아마 25시간 이상 연습했겠죠? 연습하는 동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시간도 내야 되고 목도 아프고. 근데 여러분, 그 기다림과 그 연습의 기간이 오늘 우리에게 뭐가 돼요? 성가대의 기쁨으로, 찬양대의 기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의 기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늘 영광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이 개인 개인마다 역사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누구에게나 4일간의 절망과 4일간의 어둠과 4일간의 죽음 같은 시간과 4일간의 고통이 있습니다. 그것은 4일의 아픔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오늘 나사로가 다시 일어난 부활의 영광으로 끝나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기회요, 하나님의 역사라는 사실을 믿으시며 오늘 이 오후에 다시 한번 부활의 영광을 찬양하는 찬양대와 함께 하나님의 부활의 영광으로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 평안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